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바삐는 흑인 미군 여기저기 수군대 또 이렇군 저렇군. 내 눈가에는 항상 눈물이 고여. 어렸지만
피부색이 달라서, 부모님의 나라가 달라서 눈물 흘려야 했던 다문화 가족. 하지만 이제 다문화 가족이 다문화 가족을 응원합니다.
그래도 음악이 있어서 위로받았죠.
무엇보다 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 가족이 있어서 위로받았어요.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엄마는 항상 말씀하셨어요. 너는 특별한 존재야. 언젠간 꼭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복면을 쓰고 노래했을 때 굉장히 편안했던 것 같아요. 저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준 힘은 편견 없는 시선, 그리고 따뜻한 응원 한마디.
저도 이제 다른 친구들에게 응원을 해주고 싶어요.
더 많은 다문화 친구들이 꿈을 갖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넌 특별한 존재야. 반드시 너도 꿈을 이뤄낼 수 있을 거야.
우리 같이 열심히 꿈을 향해 달려가자. 화이팅!
너희들은 혼자가 아니야. 우리가 항상 응원할게.
다문화 가족의 꿈을 위해, 희망을 위해. 대한민국도 다문화 가족을 응원합니다.
얼굴은 달라도 마음을 나누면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야구 또한 다양한 문화권의 선수들이 함께하는 스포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다양함이 더해지면서 재미도 더욱더 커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다문화 가족을 응원합니다.
다양한 문화가 함께하는 대한민국, 행복한 대한민국, 화이팅!
다 다르지만
다 함께하는 문화.
다 함께하는 문화. 우리는
우리는 다문화입니다.
다 다르지만 다 함께하는 문화. 우리는 다문화입니다.